그 분야의 문외한인 면접관이 보더라도 한눈에 명확하고 읽고 이해하기 쉬운 문장으로 적는 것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직무수행 계획서 작성을 혼자서 고민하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써내려가는 오류를 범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면접관들의 의도에 적합하고 전문성이 잘 표현되어 있는 직무수행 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단시간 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이 코앞에 있는데 준비가 안 된 분들을 위해서 1대1 단기 면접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자주 기출되는 각 직렬별, 직책별, 직무별 면접 문제 50여 문제와 꼬리물기, 돌발 질문까지 잘 정리된 면접 자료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는 온라인 판매도 하고 있으니 시간이 없는 분들은 저에게 바로 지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